사도행전 십 장 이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 함께 읽겠습니다. 이르되 유대인으로서 이방인과 교제하며 가까이 하는 것이 위법인 줄은 너희도 알거니와 하나님께서 내게 지시하사 아무도 속되다 하거나 깨끗하지 않다 하지 말라 하시기로 부름을 사양하지 아니하고 왔노라. 묻노니 무슨 일로 나를 불렀느냐. 아멘. 자리에 앉으시길 바랍니다. <clears throat> 어, 제가 어렸을 때를 생각해 보면 어, 이제 부모님과 함께 이제 먼 길을 갈 때는 이제 지도를 보면서 목적지를 찾아갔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이제 조수석에서 저희 어머님이 지도를 봐주시기도 하고, 또 어머님이 잘 모르실 때는 차를 잠깐 세워두고 이제 어디로 가야 되나 지도를 한참 보신 후에 이동을 하셨죠. 뭐 지도를 봐도 길을 잘 모를 때는 이제 창문을 열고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길을 물어보기도 하고, 또 다른 지역에 갔을 때는 그 다른 지역에서 택시를 운전하시는 어, 그 기사님들께 길을 물어보면 좀 안내를 받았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운전을 좀 자주 하시는 분들 중에는 이 지도가 머릿속에 있는 분들도 계셨죠. 그래서 이제 그 목적지에 가서 일을 다 보고 어, 다시 집으로 돌아오려고 할 때 어, 어디로 가면 좀 빨라요? 라고 물어보면 어디까지 가서 어디로 빠져가지고 어디로 가면 빠르게 갑니다. 막 이렇게 어, 신이 나서 가르쳐 주셨던 그런 어른들도 계셨던 것 같습니다. 어, 그런데 요즘은 내가 살고 있는 곳이 아니면 어, 길을 외우고 다니는 분들이 많지는 않죠. 이 내비게이션이 골목골목 길을 너무나 잘 가르쳐주고, 또 뭐 과속방지턱이 어디에 있는지, 또 어, 이 신호위반이나 어, 과속 카메라가 어디에 있는지를 너무나 잘 가르쳐주기 때문에 어, 내비게이션을 켜고 다녀서 이제는 길을 외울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어, 당연히 저도 내비게이션에 의지해서 운전을 하는데요. 어, 때로 이 익숙한 길은 내비게이션이 가르쳐주는 길이 아니라 그냥 내가 아는 길로 갈 때가 있습니다. 어, 분명히 이 길로 가는 것보다는 이게 더 빠른데 하면서 그냥 내 마음대로 주행을 하는 거죠. 그러다 가끔은 이 내비게이션의 안내를 무시하고 내 마음대로 운전을 했다가 차 사고가 나서 길이 꽉 막히는 어, 그러한 일들을 만날 때도 있었습니다. 반면에 어, 이 길은 내가 평소에 잘 가지 않는 길인데 그 내비게이션의 안내를 따라서 갔다가 어, 평소보다 목적지에 더 빠르게 도착했던 적도 있었습니다. 어, 아무래도 이 교통 상황을, 제가 모르는 그 교통 상황을 내비게이션은 다 인공지능으로 먼저 어, 알고 우리에게 최적의 길을 가르쳐주기 때문인데, 이 내비게이션의 장점은 내가 알지 못하는 길을, 내가 보지 못하는 길을 이미 알고 있다라는 겁니다.
어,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인도하심을 받는 것도 마찬가지 아닐까요? 어, 하나님께서는 우리 삶의 목적지를 정확하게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 이 땅을 만드셨고 그리고 이 땅에서 살아갈 우리를 만들어 주셨죠. 그렇기 때문에 이 땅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귀하고 복된 삶을 살 수 있는지 우리 하나님 잘 알고 계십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궁금해하면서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하겠죠. 때로는 하나님께서 내가 이해할 수 없는 길로 인도하실 때가 있고 또 어, 내가 원하지 않는 그 방향으로 나의 삶을 인도하실 때도 있지만 우리는 순종을 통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갈 때 가장 귀하고 복된 길을 걷는 줄 믿습니다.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쓰임 받는 사람, 하나님께 인도하심 받는 사람은 똑똑한 사람이 아니라 순종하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신뢰하며 순종할 때 주님은 우리의 지식과 우리의 능력을 초월해서 역사해 주시는 분이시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당신의 뜻에 순종해서 함께 그 뜻을 이루어갈 사람들을 찾고 계시고, 하나님의 나라는 예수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라고 고백하며 순종하는 그 사람들을 통해 세워지는 줄 믿습니다. 어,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이 말씀 속에는 순종을 통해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을 받았던 두 명의 사람이 소개가 되고 있는데요. 바로 고넬료라는 사람과 베드로라는 사람입니다. 이 두 사람은 하나님의 뜻이 어떻게 사람을 통해서 이루어지는지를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라기는 선포되는 말씀을 들으실 때 어, 나는 하나님 앞에 얼마나 순종하며 살고 있지? 하나님의 뜻에 얼마나 순종하며 살고 있지? 또 하나님은 나를 어떻게 쓰시길 원하실까를 고민하며 스스로에게 질문하면서 말씀을 들으시고 주님의 부르심에 순종하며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길 축복합니다. 자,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본문에 이제 고넬료라는 사람이 나오는데요. 고넬료가 기도 중에 환상을 보는 것으로 어, 말씀이 시작됩니다. 자, 성경에 소개하는 고넬료는 이달리아 부대라는 군대 백부장이었는데요. 우리 성경 십 장 일 절 말씀 같이 한번 볼까요? 읽겠습니다. 시작. 가이사랴에 고넬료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달리아 부대라 하는 군대의 백부장이라. 아멘. 자, 이달리아 부대라 하는 군대의 백부장이라고 말씀을 하죠. 그러니까 유대인이 아니라 이방인이었다는 겁니다. 유대인 기준 이방인. 그리고 로마 군대의 지휘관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백부장은 아래로 백 명의 부하를 데리고 있었다라는 뜻인데요.
자, 그런데 이 고넬료를 향한 성경 기자의 평가를 보면 어떻습니까? 우리 이 절 말씀 같이 볼까요? 시작. 그가 경건하여 온 집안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아멘. 여러분, 고넬료는 경건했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으며 그래서 기도 생활과 다른 이웃을 구제하는 생활에 힘썼던 사람이었습니다. 자, 유대교에 깊은 관심을 가지고 있었고 어, 유일하신 하나님을 예배했던 사람이었음이 분명합니다. 이 고넬료가 유대교로 개종을 했는지는 우리가 알 수 없지만 성경은 고넬료를 향해서 경건한 사람이었다, 경건한 사람이었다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자, 이 말씀을 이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가 보면 아, 그랬나 보다, 아, 그랬나 보다, 경건한 사람이었나 보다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여러분, 성경이 기록되었을 시기에 일 세기를 살아갔던 사람들의 시선으로 이 말씀을 보면 굉장히 놀라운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유대교의 종교 지도자들을 향해서도 너희들은 불경건하다라고 평가하지 않으셨습니까? 우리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십칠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 앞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회칠한 무덤 같으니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나 그 안에는 죽은 사람의 뼈와 모든 더러운 것이 가득하도다. 이와 같이 너희도 겉으로는 사람에게 옳게 보이되 안으로는 외식과 불법이 가득하도다. 회칠한 무덤 같다. 여러분, 이 말씀 누구에게 주신 거죠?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에게 지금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겁니다. 여러분, 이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매주 예배하는 것, 우리 요즘 민수기 말씀 묵상하고 있는데 이 사람들 매일 예배드리고 매주 예배드리고 매년 제사 드리는 그 절기대로 드리는 제사 철저하게 지켰던 사람들입니다. 모세의 율법을 목숨처럼 지키는 사람들이었고요. 철저하게 종교적인 삶을 살았던 사람들입니다. 그러면 주님 뭐라고 말씀하시죠? 너희들 불경건하다, 외식과 불법이 가득하다라고 말씀하시죠. 겉만, 겉만 경건한 모습이 있을 뿐 너희들 속이 다 썩었다라고 평가하신 겁니다. 자, 철저하게 종교 생활을 하던 사람들도 예수님께 불경건하다라는 평가를 받았는데, 이 유대인들의 입장에서 하나님께 선택되지 못한 그 이방 민족의 사람이 경건하다라는 평가를 받는 것은 놀라운 일이죠.
여러분, 성경을 통해 우리가 분명하게 알 수 있는 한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님은 우리의 겉이 아닌, 드러나는 모습이 아닌 우리의 중심을 보신다는 사실입니다. 아무리 종교적인 삶을 사는 것 같아도 주님으로부터 너는 회칠한 무덤과 같다라는 평가를 받을 수 있고, 반면에 어, 다른 사람들 눈에는 저 사람이 그렇게 종교적인 것 같지는 않은데 라는 평가를 받을지라도 정말 그 마음의 중심이 바로 서 있다면, 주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이라면 우리 주님으로부터는 믿음이 좋은 사람이다라는 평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 고넬료는 이방인이었지만 그 중심을 보시는 주님의 시선에는 경건한 사람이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말씀 보면 고넬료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배를 드렸죠. 그런데 예수님을 통해서 받는 그 죄사함과 구원에 대한 소식은 아직 듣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기도하고 있던 그 고넬료를 주님이 찾아오셔서 환상을 보여주시는데, 초대교회의 대표였던 그 베드로를 불러서 말씀을 드릴 것을 권면하시죠. 우리 말씀 좀 볼까요? 삼 절 오 절 말씀. 삼 절 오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루는 제구 시쯤 되어 환상 중에 밝히 보매 하나님의 사자가 들어와 이르되 고넬료야 하니, 고넬료가 주목하여 보고 두려워 이르되 주여 무슨 일이니이까? 천사가 이르되 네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 기억하신 바가 되었으니 네가 지금 사람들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청하라. 자, 시몬을 부르라 라고 말씀하시죠. 주님은 이 베드로를 통해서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구원받는 길을 가르쳐주고자 하셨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이 베드로를 초청하라는 주님의 명령은 어, 고넬료가 듣기에 쉽게 순종할 수 있는 순종의 말씀은, 명령의 말씀은 아니었습니다. 제 고넬료가 어떤 사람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로마의 지휘관입니다. 로마가 어떤 나라였죠? 지금 이 유대를 다스리고 있는, 이스라엘을 다스리고 있는 그 나라 군대의 지휘관입니다. 자, 우리나라로부터 다스림을 받고 있는 그 민족의 한 사람을 잡아오는 것이 아니라 초청하라는 것은 자존심이 상할 수 있는 일이죠. 또 당시에 이 유대인들은 종교적인 이유로 이방인들을 경계하고 상대하려고 하지 않았다라는 것은 이 유대민족을 한 명, 한 번이라도 만나본 사람들이라면 모두 다 알고 있는 사실이었습니다. 만약 베드로가 이 종교적인 이유로 초청에 응하지 않는다고 한다면 로마 군대의 지휘관으로서 체면이 서지 않는 일이 될 수도 있겠죠.
고넬료 입장에서 하고 싶지 않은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고넬료가 어떻게 하죠? 우리 칠 절에서 팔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마침 말하던 천사가 떠나매 고넬료가 집안 하인 둘과 부하 가운데 경건한 사람 하나를 불러 이 일을 다 이루고 욥바로 보내니라. 아멘. 주님의 말씀에 즉시 순종합니다. 이 베드로를 초청하기 위해서 사람을 보내죠. 자, 다음 날 하나님께서는 베드로에게도 찾아오시는데요. 역시나 베드로가 기도하고 있을 때 하나님 환상을 통해 베드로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구 절에서 십삼 절 말씀 천천히 읽어볼게요. 시작. 이튿날 그들이 길을 가다가 그 성에 가까이 갔을 그때에 베드로가 기도하려고 지붕에 올라가니 그 시각은 제육 시더라. 그가 시장하여 먹고자 하매 사람들이 준비할 때에 황홀한 중에 하늘이 열리며 한 그릇이 내려오는 것을 보니 큰 보자기 같고 네 귀를 메어 땅에 드리웠더라. 그 안에는 땅에 있는 각종 네 발 가진 짐승과 기는 것과 공중에 나는 것들이 있더라. 또 그 소리가 있으되 베드로야 일어나 잡아먹으라 하거늘. 하나님께서는 베드로에게도 환상을 보여주시는데요. 하늘에서 한 그릇이 내려오는데 큰 그릇이었습니다. 이 그릇 안에 보니까 짐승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짐승들을 잡아먹으라는 소리가 함께 들렸습니다. 문제는 그 큰 그릇 안에 있는 짐승들이 이 레위기 십일 장에 소개되는 부정한 짐승들이었다라는 겁니다. 곧 유대 민족들은 전통적으로 이 짐승들을 음식으로 먹기 위해서는 잡지 않는, 그렇게 부정하다고 여기는 짐승들이었는데요. 주님께서는 지금 그 짐승들을 잡아먹으라고, 평생 부정하게 여겨온 그 짐승을 잡아먹으라고 지금 말씀하시는 거죠. 자, 주님의 이 말씀은 베드로에게는 매우 당황스럽고 낯설게 느껴질 수 있었습니다. 이 율법 안에서 철저히 부정하다고 여기는 것을 먹는 것은 평생 한 번도 상상해 본 일이 없었기 때문이겠죠. 그래서 베드로가 그 환상 중에 주님께 이렇게 대답합니다. 주님, 저는 못 먹습니다. 저렇게 속된 것, 깨끗하지 않은 것, 부정한 것을 제가 어떻게 먹습니까? 라고 주님께 대답을 하죠. 나 부정한 음식 못 먹습니다. 라고 대답한 겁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야 베드로야, 내가 깨끗하다고 하는 것을 왜 너가 더럽다라고 하느냐? 왜 네 마음대로 속되다라고 하느냐? 내가 먹을 것을 명령했는데 왜 내가 부정하다고 판단하고 먹지 않으려고 하느냐라고 말씀을 하시죠.
그런데 그 말씀을 듣고도 베드로가 바로 순종했던 것 같지는 않습니다. 어, 혹시 이것이 어, 사단의 시험은 아닌가 하는 생각이 찾아왔을 수도 있겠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같은 환상과 같은 음성을 세 번이나 들려주십니다. 우리 십육 절 말씀 같이 봅니다. 시작. 이런 일이 세 번 있은 후 그 그릇이 곧 하늘로 올려져 가니라. 아멘. 그럼 베드로에게 이 기도 가운데 본 환상과 음성은 수수께끼 같았을 겁니다. 사단의 시험이 아니라 정말 주님께서 주신 환상이 맞다면, 아, 환상을 통해서 내게 말씀하시려는 것이 뭐지? 궁금한 마음이 들었을 수도 있겠죠. 바로 그때 그 베드로가 있던 곳에 똑똑똑 노크 소리가 들립니다. 베드로를 초청하기 위해서 고넬료가 보낸 사람이 그 시간에 도착한 거죠. 그 사람들이 도착했던 그 순간에 성령님께서 베드로에게 다시 한번 말씀하십니다. 우리 십구 절 이십 절 말씀 읽겠습니다. 베드로가 그 환상에 대하여 생각할 때에 성령께서 그에게 말씀하시되 두 사람이 너를 찾으니 일어나 내려가 의심하지 말고 함께 가라. 내가 그들을 보내었느니라 하시니. 아멘. 의심하지 말고 그 사람들과 함께 가라. 이 경건한 삶을 살고자 했던 베드로에게 이방인과 함께 어울릴 생각은 없었기 때문에 이 환상과 성령의 음성이 없었다면 베드로는 고넬료가 보낸 사람들을 그대로 돌려보냈을 가능성이 너무나 높습니다. 이 경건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이방인들과 어울려 봐야 하나도 좋을 것이 없다라고 생각을 했고, 또 더욱이 지금 우리나라를 지배하고 있는 그 로마군의 지휘관이었습니다. 내가 지금 붙잡혀서 끌려가는 게 아니라면 그 사람 만날 이유가 없죠. 그런데 고넬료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사람을 보냈던 것처럼 베드로 역시 주님의 말씀에 순종합니다. 하고 싶은 일은 아니었지만, 어, 조금은 마음에 거리낌이 있었지만, 평생 이방인들을 부정하다고 생각하며 살아왔지만 내가 속되다고 하지 않은 것을 왜 네가 속되다라고 말하냐라는 그 말씀을 기억하면서 베드로가 고넬료의 집으로 발걸음을 옮기죠. 익숙한 율법적인 사고를 다 내려놓고 이방인에게로 나아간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인도하심 앞에서 평생 만날 수 없는 두 사람이 만나게 됩니다. 이 두 사람의 이 만남, 이 만남 자체도 놀라운 일인데 이 베드로를 만난 고넬료의 모습을 보면 더 놀라운 모습을 보여줍니다.
베드로가 지금 우리의 집으로 들어오는데 그 들어오는 베드로를 보면서 고넬료가 절을 하는 모습을 보이죠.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 같이 봅니다. 시작. 이튿날 마침 베드로가 들어올 때에 고넬료가 맞아 발 앞에 엎드려 절하니. 아멘. 지금 말씀 읽으신 것처럼 여러분, 이 자리에는 누가 있었습니까? 그의 친척들과 친구들이 있었습니다. 자, 그 사람들 앞에서 오버하면서 거들먹거리면서 야, 봤지? 저 교회의 대표라는 사람도 내가 오라고 하면 오는 거야. 거들먹거릴 수 있었죠. 근데 고넬료의 모습을 보면 어떻습니까? 베드로의 발 앞에 엎드려 절을 합니다. 로마의 지휘관으로서, 군대의 지휘관으로서 이스라엘 사람에게 절을 하는 것은, 그것도 친척들과 친구들이 다 보는 앞에서 다른 사람에게 무릎 꿇는 일도 쉽지 않은데 절을 하는 것은 체면을 구기는 일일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고넬료는 누가 시키지 않았지만 자신의 뜻대로 그와 같은 일을 한 거죠. 하나님께서 보내신 사람을, 하나님의 사람을 하나님처럼 존중하고 싶은 마음이 그에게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 그때 베드로가 이 고넬료를 일으키면서 어, 나는 하나님이 아니니까 이렇게 하지 마시지요. 나는 당신과 같은 사람입니다. 라고 말하면서 자신이 여기까지 온 이유를 밝히죠. 이십팔 절 이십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이르되 유대인으로서 이방인과 교제하며 가까이 하는 것은 위법인 줄을 너희도 알거니와 하나님께서 내게 지시하사 아무도 속되다 하거나 깨끗하지 않다 하지 말라 하시기로 부름을 사양하지 아니하고 왔노라. 묻노니 무슨 일로 나를 불렀느냐? 내가 유대인으로서 이방인들과 교제하는 것은 우리의 율법을 어기는 일이지만 하나님께서 내게 지시하사, 하나님께서 내게 말씀하셔서 내가 이 부름을 사양하지 않고 왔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지금 내가 이곳에 온 이유를 분명히 밝히고 있죠. 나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온 겁니다. 그 말에 고넬료도 대답합니다. 나도 하나님께서 당신을 부르라는 그 말씀에 순종해서 당신을 불렀습니다. 그러니까 이 둘은 하나님이 왜 둘을 만나게 하셨는지 잘 모릅니다. 그런데 한 명은 초대하라고 하셨고 한 명은 가라고 하셨으니 둘 다 순종해서 만난 겁니다. 두 사람의 만남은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이끄신 만남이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그러면서 하나님의 뜻을 깨달은 이 고넬료가, 아, 베드로가 그 고넬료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받을 수 있는 구원에 대해서 가르쳐 주는데요. 베드로가 말씀을 선포할 때 그 자리에는 성령이 임했고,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임했던 그 성령이 임했고, 그 자리에 있던 모든 이방인들이 예수님을 믿고 세례를 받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이 일은 주님의 사랑이 유대인들만이 아니라 이방인들도 향하고 있음을 분명하게 가르쳐 주었고, 교회 역사에서 이방인 선교가 시작되는 매우 중요한 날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스라엘이라는 테두리를 넘어서 전 세계로 확장되는 결정적인 순간이었다라는 것이죠. 반복해서 말씀을 드리는 것처럼 두 사람이 이전에 만났었는지 어떤 관계가 있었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근데 만나지 못했을 가능성이 더 크겠죠. 그럼에도 서로에게 좋은 감정이 있었을 리가 없습니다. 고넬료는 힘과 권력이 있는 사람이었죠. 베드로를 무시할 수 있는 위치에 있었습니다. 반대로 베드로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고넬료? 저 이방인 뭔데? 우리 민족을 괴롭히는 저 나쁜 놈 지옥에나 가라고 하지 라면서 고넬료를 저주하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서로를 향해 부정적인 시선으로 바라보는 것이 더 자연스러웠지만 이들은 하나님의 뜻 안에서 서로를 받아들였고 미운 사람을 받아들였고 성령 안에서 한 가족이 되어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일에 귀하게 쓰임을 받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복음은 경계를 허무는 줄 믿습니다. 복음은 이 어부 출신의 사도와 로마 군대의 백부장을 한 공동체가 되게 했고 한 가족이 되게 했습니다. 그리고 이 일을 시작으로 온 땅에 주님의 말씀이 전해지기 시작했고요. 온 땅 곳곳에서 주님을 향한 찬송의 소리가 울려 퍼지게 되었습니다. 어, 우리 이제 청소년 친구들과 대화를 하다 보면 이 친구들의 친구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가 있습니다. 뭐 목사님, 오늘 제 친구 중에 뭐 누가 있는데 뭐 이런 친구가 있습니다. 이따가 그 친구 만나러 갑니다. 뭐 이렇게 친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 제가, 야, 그럼 그 친구 그 교회 좀 오라 그래. 우리 같이 예배드리자. 어, 같이 예배드리고 같이 놀면 얼마나 좋아. 교회 좀 오라 그래 라고 하면 어, 그 친구는 우리 교회 오면 안 돼요 라고 <laughs> 말을 할 때가, 아, 걔는 우리 교회 오면 안 돼요. 걔는 그 우리 교회 오면 큰일 나요.
어, 사실 청소년들만 그런 생각을 하는 것은 아니죠. 어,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는 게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은 알고 있지만 음, 전도하고 싶지 않은 사람이 분명히 있을 수 있고, 또 만약 이 사람이 누군가의 전도를 통해서 구원을 받는다고 하더라도 우리 교회가 아니라 다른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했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이 들 수도 있습니다. 어, 나만의 기준과 판단으로 다른 사람을 경계하고 그 사람에 대한 벽을 세우는 건데, 오늘 말씀으로 보여주신 것처럼 복음은 경계를 허물죠. 주님 앞에서 구원받지 못할 영혼은 없고, 그래서 우리가 복음을 전하지 말아야 할 사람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겉모습으로 우리를 판단하는 분이 아니시죠. 민족, 혈통, 성별, 재산, 지위와 같은 것들 상관없이 하나님은 모두를 우리의 가족으로 환영해 주시는 분이며, 우리는 같은 은혜 안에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가 같은 은혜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가족이 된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온 땅으로 복음이 퍼지고 교회가 세워진 데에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던 두 명의 사람이 있었습니다. 설교를 시작하며 말씀을 드린 것처럼 하나님께 쓰임을 받고 하나님께 인도하심을 받는 사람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고요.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쓰임을 받을 때 우리는 진짜 복을 누릴 수 있고 귀한 삶을 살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에게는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 있습니까? 어, 혹시 그 말씀 앞에서 내 판단과 경험이 옳다고 여기면서 어, 순종을 뒤로 미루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바라기는 어, 주님의 말씀을 들을 때 우리는 설교를 통해서 그 성경 말씀을 읽음으로 말씀을 들을 수 있고, 또 기도 중에 주님께서 내 마음 가운데 주시는 그 말씀을 들을 수가 있는데요. 그 말씀이 내 생각과 내 지식과 내 경험으로는 이해되지 않고, 또 하나님 말씀하시는 그 삶이 내가 원하는 삶은 아닐 수도 있지만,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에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주님, 제가 순종하겠습니다. 라는 대답으로 믿음의 삶을 살아갈 때 우리는 주님께 기억되고 주님께 쓰임받아서 귀한 삶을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